좌우를 구별하지 못하는 자가 심할 망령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요나서 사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본문입니다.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요나서 아홉 번째 시간으로 마지막 우리가 단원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자, 오늘 결론이기 때문에 우리 대, 대략적인 우리, 어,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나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관한 내용이었죠. 사람이 진리를 찾아 나서게 하셨습니다. 진리라고 하는 바다를 만나게 하는 것이죠. 자, 그 가운데 하나님은 배, 성전이 될 것입니다. 성전을 통해 나아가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 목적이 이제 다시스였죠. 진리의 꽃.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그 진리. 그래서 다시스로 나아갔습니다. 자, 진리의 바다에 던져지게 된 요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물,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죠. 큰 물고기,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이제 지성소를 가리키고 있는 말이 되겠죠. 자, 이곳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기도하는 자가 됩니다. 자신의 성질과 자신의 생각 가운데 있던 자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됨으로 말미암아 삼 일로 그 안에 있었고 마침내 마른 땅으로 변화되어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일로 이 요나서의 내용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구원의 과정이 어떻게 되는 것인가? 구원이란 무엇인가? 구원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이 없던 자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가지게 되는, 자, 이 사역을 지금 가리키고 있는 말이죠. 그래서 말씀을 듣고, 자, 말씀을 보게 하심으로 우리로 그 말씀이 내 안에 정말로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내게 이루어질 것을 알게 되는 것, 이것을 믿음이라고 부르죠. 자, 하나님을 이제 가지게 됐습니다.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자신의 욕망, 내가 이 땅에서 뭘 가지겠다, 뭐가 되겠다 이런 것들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구하는 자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성경에서는 소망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것을 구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그 자체를 구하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다시 말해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목적이었죠. 그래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자가 되는 것, 이것을 성경에서는 사랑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오는 믿음, 소망, 사랑은 사람들이 감정적인 태도로 어떻게 살라, 뭐 이웃에게 어떻게 하라, 그것들을 추구하라 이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어떻게 맺어지게 되고 그를 알게 되고 우리의 속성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구하고 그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맺혀지게 되므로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 되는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을 사랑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져서 이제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자로 바뀌게 됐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을 성경에서는 사랑이라고 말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보겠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자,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말 그대로 보면 아낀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이 아낀다라는 말을 강조하고 있는 말로 쓰고 있죠. 아낀다. 우리말로 하면 이제 사랑한다는 뜻이 될 것인데요. 자, 여기서 말하는 아끼다에 사용된 단어가 뭐냐면 이제 후스라는 단어 쓰는데 이게 어, 어, 나중에 이제 어떤 말로 변하면 이게 헤세드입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긍휼, 은혜라는 말로 쓸 때 우리가 헤세드라고 하죠. 그걸 아끼다, 긍휼히 여기다, 불쌍히 여기다. 자, 이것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헤세드 하신다는 것이죠. 헤세드로 만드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속성과 성분이 우리 안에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걸 아끼다. 이걸 신약에서는 이걸 구제라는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구제. 다른 사람을 돕는다라는 개념으로 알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 물질이 없는 사람, 뭐 건강이 연약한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 뭔가 나눠주는 개념으로 구제를 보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구제의 개념은 하나님이 없는 자가 자에게 하나님을 전해주는 것. 그러니까 말씀이 없기 때문에 말씀으로 전해주는 것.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진리를 가르쳐 전해주는 것. 이걸 구제라고 부릅니다. 이처럼 그 하나님의 속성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우리가 살게 되지 않겠습니까? 호흡을 갖게 되고 생명을 갖게 되고, 아, 이 세상에서 진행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거죠. 뭘 모르고 살았던 사람이 이제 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성경에서는 헤세드라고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감정적으로 불쌍히 여기다, 긍휼히 여기다 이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가진 모든 것을 아들에게 그대로 넘겨주어서 그 아들도 아버지가 가진 그것을 갖게 하는 것. 이걸 긍휼, 아니 헤세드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 헤세드의 개념을 우리가 이제 말로 번역하다 보니까 은혜, 긍휼, 자비 여러 가지 말들로 이제 번역을 했는데요. 그가 가진 원래적인 의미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것을 아들에게 그대로 다 내려주는 것. 그래서 그도 살게 하는 것. 신약에서 이것을 아버지의 재산을 둘째 아들에게 물려주는 모양으로 설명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처럼 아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껴주셨어요. 누구를요?
요나를요. 근데 요나가 어떻게 변합니까? 니느웨로 변하게 되는 거죠. 니느웨가 무슨 뜻이라고요? 도시나 지역이라는 명칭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눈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니느라고 번역된 단어가 눈이고 왜 변하여서 어떤 다, 달라진 결과를 가리키는 말인데, 이게 눈의 그 글자 그대로를 다시 해석해 보면 눈의 아들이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라는 거죠. 눈의 아들이 누굽니까? 호세아, 구원이라는 거예요. 요나가 구원을 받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여태까지는 지식적으로는 요나라는 한 인물을 니느웨라고 하는 곳에 이제 사역자, 선지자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여서 니느웨 백성들을 살렸다, 이제 이렇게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건 역사적 사건이고 어떤 어떤 실제 있었던 문자적인 사건이고, 이걸 우리가 지금 현재 있는 진리의 말씀을 받으려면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요나라고 하는 인물이 니느웨라는 성들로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줌으로 말미암아 이 일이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 눈의 아들, 구원이라는 모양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일을 이 사건을 통해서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우리가 메시지를 받아들여야 이것을 통해 진리를 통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모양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이처럼 이 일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봤더니 아낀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측은히 여긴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없음을 보시고 사랑이 없음을 보시고 믿음이 없음을 보시고 소망이 없음을 보시고 다시 말해 하나님의 생명이 없음을 보시고 생명을 불어넣어 주셔서 살게 하시는 일, 이걸 구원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을 헤세드, 내가 아끼기 때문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요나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신약에서 요한이 되잖아요. 요나라고 하는 것에 숨이 들어가면 요하난이라고 해서 이걸 세례 요한 이렇게 신약에서 이제 받고 있는 내용입니다. 좌우를 분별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오른손의 아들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 왼쪽에 있는 자가 오른쪽으로 나아가는 그 신앙의 과정들을 설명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아들 베냐민, 네, 오른쪽의 아들 이렇게 얘기하죠. 원래 우리는 우측, 우편에 앉아 계시는 하나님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히브리어를 읽어보실 때 우리는 글을 이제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우리 한글을 이렇게 읽잖아요. 이렇게 읽는데 그 히브리어는 반대로 읽습니다. 거꾸로 읽죠. 이렇게 읽죠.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요. 우리는 이쪽은 사람의 방향이고 오른쪽은 하나님의 방향입니다. 자, 이쪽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 이걸 좌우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신기하게도 좌우라고 얘기해요. 우좌라고 말을 하지 않아요. 이것도 되게 신기해요. 오른쪽 왼쪽은 우리말로 할 때 오른쪽 왼쪽이라는데 이걸 뜻으로 풀어서 좌우로 하면 왼쪽이 먼저 나오죠. 원래 우리가 여기가 어디입니까? 어둠인데 빛으로 나아가고, 자, 악인데 선으로 나아가고, 땅인데 하늘로 나아가고, 요 이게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향으로, 속성을 변화시키는 방향으로 이 인도하시는 모양을 설명하는 것이 좌우를 분별하다, 이제 이 뜻입니다.
십이만이라는 숫자 나오잖아요. 십이만. 이게 이제 실제적으로 숫자적으로 가리키는 십이만 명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열둘, 열둘이 이제 아들 숫자인데 이걸 나중에 이제 지파, 족속 또는 우리 신약에서는 열두 제자로 말하기도 하죠. 그래서 신약에서 열둘을 아들의 숫자로 부릅니다. 열둘이 열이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천이라고 하나님을 만난 상태, 이걸 십이만이라고 해요. 십이만 명을 설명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아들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결합한 상태, 이걸 다른 말로 여호와 엘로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요거를 하나님의 말씀의 구원에 얻은 상태가 되게 하시는 일, 이것을 십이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풀어서 설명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데 어떻게 경험합니까? 말씀을 통해 경험합니다. 진리를 통해 경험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말씀과 결합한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십이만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말씀의 아들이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지금 요나가 가지고 있는 영적 의미라는 거예요. 자, 말씀의 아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아는 그 진리의 아들. 이걸 그래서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아밋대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요나서 일 장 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했다. 아밋대의 아들 할 때 우리가 설명했죠. 진리의 아들이 되는 이야기. 아밋대는 그냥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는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이야기를 지금 펼쳐서 결론이 뭡니까? 십이만이 되었다라는 뜻이죠. 좌쪽에서 우측으로 움직여가라. 그래서 아들이 말씀을 만나 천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만난 상태, 이걸 이렇게 쭉 푸니까 십이만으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상태로 바꿔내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하심으로 이제 아, 나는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었습니다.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 바로 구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보통 하나님을 만난다 만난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까요? <coughs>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냐면 말씀을 만나는 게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특별히 산에 올라가서 뭐 천지신령, 뭐 산신령을 만나는 어떤 특별한 느낌이 이게 아니라 진리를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을 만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진리를 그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특별한 어떤 감정, 느낌, 짜릿함, 흥분됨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아는 거예요. 말 그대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각적으로 그걸 깨닫고 그것으로 내 몸에 채워지면 그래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을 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것을 구원, 영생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특별 계시를 주셨기 때문에 특별 계시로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면 그걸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별 계시는 따로 말씀을 가지고 뭐 이렇게 뭐 특별한 느낌을 가지라고 준 게 아니라 읽고 그러한가 하여 묵상하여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영과 진리, 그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되면, 그래서 마음이 시원하게 돼서 이것들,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이구나 알게 되면 이걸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자, 이것을 우리가 신앙 가운데 적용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만나는 개념이 잘 모르니까 어떤 특별한 느낌, 뭐 감정적인 어떤 큰 또는 울컥함 이런 걸 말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람을 온전하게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흥분되거나 감정적으로 치우치거나 뭐 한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뭐 극단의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산의 모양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고결하고 완전한 사람의 모습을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구원의 내용을 기억하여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박넝쿨 얘기하고 있는데 육 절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coughs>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다. 자, 박넝쿨, 이게 이제 번역된 단어죠. 그래서 박넝쿨을 우리 이제 흥부놀부에 나오니까 박넝쿨을 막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의미로 주신 것이 아니겠죠. 자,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박넝쿨은 뭐냐면 키카욘이라고 이제 발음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다비드, 예전에 이제 다윗을 다비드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다라고 설명드렸는데 다비드를 해석하는 방법으로 적용하시면 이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다비드, 앞에 있는 다라는 그 달레트와 뒤에 있는 달레트가 똑같죠. 다비드, 발음을 그렇게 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별되신 분이기 때문에 그의 구별되심을 우리에게 자 헤세드 넘겨주시면 우리도 달레트가 되는 거예요. 이걸 다비드, 그래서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이제 번역했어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넘겨주시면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도 아버지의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그러니까 똑같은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걸 다른 말로 자, 하나님의 교통하심을 우리 가운데 넘겨주셔서 우리가 교통하는 자가 되면 키카욘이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안에 넘겨서 우리도 교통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한다, 뭐 사다리 올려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교통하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누구랑요? 하나님과요. 이전에는 교통이 안 되죠. 왜냐하면 다 나만 있었어요. 이게 실제로 우리가 이웃과도 생각, 지내보시면 알겠지만 사람하고도 교통이 잘 안 됩니다. 우리가 다 한국말을 하고 똑같은 말을 하는데 대화가 되십니까? 말이 안 통해요. 말을 하는데 다 자기 말을 하죠. 주고받고 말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은 저 말을 하고 난 나 말해요. 이게 교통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말을 하는 거죠. 아이들이 노는 걸 가만히 보면 각자 놀아요. 같이 있을 뿐이지 실제로 서로 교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교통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주고받고 듣는 자. 왜요? 영이 되었기 때문에. 말은 다를 수 있어요. 모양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은 그 말과 진리와 공간을 뛰어넘기 때문에 초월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영으로 교통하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도 교통하는 것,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가 될 뿐만 아니라 이웃들과도, 우리 사람들과도 말을 하면 아, 이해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아멘이 나오는 거죠. 그의 말의 뜻이 무엇인지 나도 알고 나도 그렇게 믿게 됩니다. 자, 이것을 교통하는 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걸 뭐라고 번역했느냐? 박넝쿨로 번역을 하니까 전혀 이제 다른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모양이 필요합니다. 자, 요나를 가리게 하셨다.
요건 이제 그냥 풀어보면 되겠네요. 요나를 가리게 하셨다. 자, 박넝쿨로 요나를 이렇게 그늘지게 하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요나라고 하는 자신의 성분들을 감추는 겁니다. 내가 사라지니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수밖에 없죠. 자, 이런 말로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세마포, 속옷을 감, 이렇게 가리우다라는 말과 똑같죠. 내 것을 가리, 가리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것. 그래서 그의 괴로움, 말씀이 없는 상태, 그래서 괴롭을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니까. 이걸 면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교통하게 하셨더니 그가 크게 기뻐했다. 자, 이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칠 절 벌레 또 얘기 나오는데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다 하니라. 자, 사는 것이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다. 요건 어저께 살펴봤으니까 이제 이해를 하시겠네요. 자, 무슨 뜻입니까? 영적 죽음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벌레는 뭐냐? 벌레. 실제 벌레인가? 아니겠죠. 박넝쿨도 실제 물질이 아니었잖아요. 하나님과 교통하는 걸 가리키고 있는 말을 그렇게 이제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한 것뿐입니다. 근데 벌레는 뭐냐면 이제 툴라라고 이제 발음을 하는데 보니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시려고 보여주시는 것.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시게 보여주신 게 뭡니까? 율법이잖아요. 말씀. 이걸 톨라라고 부르죠. 예, 이걸 벌레라고 번역을 하니까 엉뚱한 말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시고 계시하시려고 보여주신 것들로 이것을 나타내셨어요. 자, 하나님과 우리가 교통하는 자가 되었죠. 교통하려면 도구가 필요하잖아요. 그 도구가 뭡니까? 말씀이라는 거예요. 자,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 교통함을 이루게 하셨다. 여기서 갉아먹다라고 이제 번역했는데 이 갉아먹다는 앞에 단어가 벌레가 되니까 뒤에 단어가 말이 되게 하려니까 이렇게 번역을 그렇게 했는데 실제로 이 단어를 보시면 네, 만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들겨서 어저께 잠깐 이야기했다. 하나님께서 어떤 걸 이렇게 그릇을 만들 때 질그릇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토기장이로 만들어낼 때 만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셔서 우리가 말씀의 그릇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담게 하셨죠. 그 안에 말씀을 담고 진리를 담고 예배도 담는 것이다, 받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처럼 하나님의 그릇으로 만들어 가셨다라는 뜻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빛을 비추고 나니까 우리가 이제 말씀으로 하나씩 하나씩 방주를 짓듯이 토기장이가 우리가 그 질그릇을 짓듯이 만들어 가신다는 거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것들, 육신의 것들, 가지고 태어난 것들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것들로만 채워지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성전이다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 가, 만들어 가시는 일이 그 일입니다. 그랬더니 자, 빛을 비추어서 하나님께서 머리에 비추시니까 스스로 죽기를 구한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겠다. 나는 사라지고 내 생각은 사라지고 말씀을 붙잡고 살겠다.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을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 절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자, 성내다라는 말 어저께 살펴봤잖아요.
화내다, 하나님께 대하여 화를 내고 짜증내다 이런 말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원어도 살펴보시면 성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령이 내 안에 비추게 되면 자기 부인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내가 했던 일, 내 생각들, 내 관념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신의 옛 과거에 대해서 미워하는 것, 자기를 부인하는 것을 성례다라는 말로 설-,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죽으려면 자기 부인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 되는 거죠. 여태까지 내가 추구했던 신앙관, 내가 삶에 옳다라고 쫓아갔던 그런 일이, 일이 아니구나. 나를 철저히 비워야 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했던 것들을 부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완전히 버렸다 하기보다는 내가 가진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이제 주님 주시는 감동, 말씀, 진리를 따라서 내가 그와 연합한 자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나아가게 된다는 거죠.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누가 아버지의 마음을 갖겠느냐. 이제 아버지의 마음을 갖겠습니다. 그러려면 내 것이 비워져야 되는데 그 일을 이런 모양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신약에서는 이 벌레처럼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뭡니까? 예수님이 벌레로 오셨죠. 사람들이 뭐예요? 벌레 보듯 하잖아요. 진짜 그 의미는 아닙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보여준 걸 보니까 자기가 원하는 모양이 아니었어요. 잘생기지도 않았고 율법을 지키는 것 같지도 않고 자기가 원하는 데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소위 말해서 이제 혐오하죠. 싫어요. 죽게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바뀌어지게 돼요. 우리 가운데 율법이 이렇게 찾아오는데 사람들이 율법을 보고 이것 하나님을 깨닫지 아니하고 이것을 듣지 않아요. 자기 생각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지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지 않습니까? 육신의 생각들을 다 거두어내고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니까 이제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온전히 알아서 그때서부터는 제대로 말씀들을 듣기 시작해요. 이전에는 말씀을 거부하여서 마라라고 하는 쓴 물이다 그래서 듣기 안 했는데 나뭇가지를 넣어서 단물이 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 성령으로 오기, 오시기 때문에 여기서 성례다가 이제 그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기 때문에 이제는 그 마음의 뜻을 온전히 품게 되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이것을 육 절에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라고 설명이 되는데 앞에 만나라고 하는 것이 이제 생략되어 있는 생략입니다. 말씀 하나님 이런 뜻입니다. 자, 말씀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되는 모든 과정, 이것을 구원이다. 그래서 나중에 십이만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요나서라고 하는 짧은 그 단락을 통해서도 그 시대 그 인물 그 역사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를 바꾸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셔서 내 성질에서 내가 가진 것을 부정하게 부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들을 쫓아 따라가게 하십니다. 이걸 성경에서는 복 있는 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다른 말로 살아있는 자다. 다른 말로 사랑받는 자다. 그래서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예배하는 자들은 사랑받는 자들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세상 나아가서 나는 사랑받는 자임을 드러내라는 거죠. 그래서 빛의 아들들, 소금들, 뭐 이런 이야기, 향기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하나님이 이렇게 변하신 백성들로 만드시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닫는다면 하나님은 <coughs> 이미 창세전부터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거죠. 자, 그 많은 역사가 이 일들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요나와 같은 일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나같이 된 자가 있으면 내가 이제 말씀의 사람으로 바뀌어 나아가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내 어떤 지식이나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주신 그 보여주신 정황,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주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나아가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전심으로 따르는 자가 되게 하시는 거죠. 이걸 박넝쿨이라고 얘기하는데, 자, 전심으로 따르는 자가 됐어요. 우리가 신앙하면서 이래 본 적 있으십니까? 말도 안 되게 하는 일. 왜 내가 이런 일을 하고 있지? 여러분들 지금 새벽 예배하고 있죠. 이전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어떻게 내가 새벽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됐죠? 잠도 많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그 다음에 뭘 해도 오래 못해요. 금방 지루해하고 또 체력도 딸려, 스스로 체력이 딸려서 난 안 되라고 생각했던 자가 지금 요나서를 지금 첫 시간부터 아홉 시간까지 달려왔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끝냈습니다. 우리 그러면 오늘 책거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세상에서도 뭔가를 완성했을 때 기쁨과 만족을 느낀다는 거죠. 오늘도 마침 금요일이에요. 한 주 이렇게 쭉 살아냈습니다. 말씀으로요. 이렇게 되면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감동들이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로 기쁨을 얻고 만족을 얻고 살아가도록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이 바로 말씀 하나님의 역할이 되고 있습니다. 진리를 날마다 깨달아갈 때 세상에서 주지 못하는 그 놀라운 감격과 은혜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원합니다. 그 말씀을 경험하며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을 빛의 백성들, 빛의 아들들이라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동일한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기적을 베푸시고 그 가운데 참여케 하심으로 이전에는 생각지 못한 모습으로 살게 하시는 예배자로, 기도자로, 소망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사랑을 가진 자로서 살게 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 가운데 깊이 간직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